생활 속의 죄, 욕심의 죄를 회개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욕망의 옛사람입니다. 탐심과 허영과 정욕이 가득합니다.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한편으로는 제 이익을 챙겼습니다. 정욕으로 했습니다. 하나님을 이용해 사리사욕을 채웠습니다. 이 모든 죄를 진심으로 회개합니다. 용서해 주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가진 자를 지나치게 부러워했습니다. 사람의 칭찬과 영광을 좋아했습니다. 더 크고 더 좋고 더 많은 것을 추구했습니다. 분수에 지나쳐 욕심만 키웠습니다. 화를 자초했습니다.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큰 손해를 보았습니다. 이 모든 죄를 진심으로 회개합니다. 용서해 주옵소서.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해야 할 형제 자매와 경쟁하여 관계가 나빠졌습니다. 지나치게 소유하려 했습니다. 무리하게 물질을 사용했습니다. 늘 크게 하고 싶은 욕심으로 일했습니다. 그 결과 열매는 없고 부족함만 느껴 욕심만 더 커졌습니다. 지치고 피곤하고 쉼이 없습니다. 만족함이 없습니다. 이 모든 죄를 진심으로 회개합니다. 용서해 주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남의 것이 더 크게 보였습니다. 욕심이 더 커져 욕심으로 챙기는 데 급급했습니다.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했습니다. 마음에 드는 것은 제 것으로 만들어야 직성이 풀렸습니다. 꼭 필요하지 않은 것을 필요 이상으로 많이 소유했습니다. 물질 소유에 대해 강박관념이 있습니다. 남보다 많이 가져야 한다는 욕심이 있습니다. 명품 소유에 욕심이 있습니다. 세상 것으로 만족해 합니다. 세상 성공에 집착해 있습니다. 이 모든 죄를 진심으로 회개합니다. 용서해 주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천국의 것을 소망합니다. 하늘의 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겠습니다. 그렇지 못한 이 모든 죄를 진심으로 회개합니다. 용서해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